자, 다음 분 한번 또 뽑아볼까요?
어, 아, 여기 음파 반지 만들어서 끼고 다녀도 돼요, 언니? 하셨는데, 어, 이게 제가, 제가 끼고 있는 이 음파 반지.
네. 음, 음파반지.
어, 이게 제가 저희 팬분들께, 어, 십 주년 그 팬미팅 기념으로 이천 개를 딱 한정 제작해서 나눠드렸었어요.
네. 음. 네.
근데 이걸 이제 본인들 의미로 이거를 제작을 해도 되겠냐라는 질문인 것 같아요.
음.
근데 많이 하시는 것 같던데, 그쵸? 저희 그 주희 실장님이 남대문에 가셨다가 도매 쪽에 가셨다가 이거를 끼고 있자, 있거든요, 저희 스태프분들은. 그래서 어, 이거, 이거 유해나? 막 이렇게 하시면서 <laughs> 그쪽에서 이거 제작 가능하다고 그쪽 이제 <laughs> 업체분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셨다고.
어.
그래서 언니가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. 이거 많이 하는 것 같다고. 근데 이걸 똑같이 만드실 수가 있나? 똑같이 만들 수가 있대요?
예, 이, 있더라고요.
그래요?
예. 다 하시더라고요.
만드셨어요?
아, 제가 해본 적이 한 번 있어요.
<laughs> 아,
저도 커플링을 이제 좀 에스티로 해가지고 해본 적이 있는데 진짜 똑같아요. 네.
그렇구나. 어, 뭐, 얼마든지 만드셔도 좋아요.
와.
네네. 제가, 그쵸, 그쵸, 그쵸.
그러면 모두가 다 커플링이 되는 건가요, 저희? 와!
제가 많이 제작을 했으면 좋았을
네.